거기서 좋은 방법이 나왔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성공으로 가는 뭐라 그러냐, 그 기찻길 위에 딱 올라섰다.
음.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성공의 고속도로.
그렇죠. 예.
음,
홍 이사님, 오늘은 성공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음, 성공.
예.
음.
근데 이게 시읒 비읍인데 혹시 뭐일 것 같으세요?
시읍 비읍?
예.
욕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이게 저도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아, 초성체로 하면 사람들이 궁금해하겠지 하고 생각 없이 초성체로 적어봤는데 시읒 비읍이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접었는데
욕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성공에 이르는 건가?
아, 그러진 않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laughs> 예. 한번 요것부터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혹시 그 넷플릭스 콘텐츠 최고 책임자, 예, 테드 사란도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그 다음에 쿠엔틴 타란티노라는 영화 감독 혹시 아시나요?
아, 유명하잖아요, 그분.
예. 이 두 사람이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둘 다 비디오 가게 점원 직원이었습니다.
음. 아, 진짜요?
예.
아, 여기서 넷플릭스 CEO랑 그리고 그 세계의 감독이 된 거예요?
네. 물론 같은 비디오 가게는 아니었는데, 예.
음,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비디오 가게 점원이었는데, 테드 사란도스는 비디오 가게에서 이제 딱 일하자마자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내가 이 비디오 가게에 있는 비디오들 다 봐야지.
어, 다 봐야지.
그래서 다 봤대요.
와,
그리고 비슷하게 쿠엔틴 타란티노도 그 가게에 있는 비디오들을 뭐 장르 불문하고 심지어 작품성 불문하고 완전 망작이어도 다 봤대요.
음,
그 결과 한 명은 넷플릭스의 콘텐츠 최고 책임자가 됐고 한 명은 세계 최고의 영화 감독이 된 거죠.
음, 음,
어떻게 보면 이 둘은 영화 덕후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둘 다 비디오 가게 점원으로 일을 하면서 거기에 있는 비디오들을 그냥 닥치고 다 볼 정도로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영화를 보면서 뭘 파악하게 됐냐?
음,
그 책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에서는 그거를 문화적 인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영화들을 보면서 영화에 대한 문화적 인식을 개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좀 용어가 어렵긴 하네요.
그렇죠. 용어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조금만 더 어려운 얘기를 해볼게요.
음, 음, 음.
그럼 이 문화적 인식이 어떤 의미냐? 이거는 크리에이티브 커브에서 어디쯤에 있는지를 식별하는 능력이다.
크리에이티브 커브?
예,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크리에이티브 커브가 뭐냐? 이거는 한마디로 어떤 게 인기를 얻거나 인기를 얻다가 시간이 지나면 인기가 떨어지잖아요.
아,
아니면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다가 그게 이제 또 관심이 식거나, 요거를 이루는 종형 곡선이 있어요.
음, 아, 아,
그걸 이제 크리에이티브 커브라고 합니다.
아, 창의성 곡선.
그렇습니다. 창의성 곡선.
아,
그래서 그런 창의성이 나올 때 어떤 때가 제일 창의성이 잘 나오냐? 친숙성하고 익숙함의 절묘한 조화가 이루어질 때, 그때가 이제 창의성이 나오고 그때가 가장 이제 인기를 끌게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그게 이제 크리에이티브 커브예요.
음,
그래서 그 크리에이티브 커브에서 가장 이때 들어가야 된다, 이때 창의성이 나온다, 이때 혁신이 나온다 하는 부분이 바로 sweet spot이라는 부분입니다.
음, 음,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비디오 가게 점원으로 일을 하면서 그 수많은 영화를 본 게 그 sweet spot을 찾아내는 능력을 개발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어떻게 보면 훈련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 훈련 방법을 소비라고 부릅니다.
음,
영화를 많이 소비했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 소비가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음. 아, 우리가.
왜냐? 그래야 sweet spot이 어딘지 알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소비라는 게 그거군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영화 쪽이니까 기존에 나와 있던 영화를 엄청나게 본 거, 그러니까 엄청나게 소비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영화가 엄청나게 많은 영화 중에서 인기 많은 것도 볼 거고, 작품성이 뛰어난 것도 볼 거고, 인기가 없는 것도 볼 거고, 그러니까 그 감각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
그래서 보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영화가 잘 나가는구나도 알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영화 망하는구나도 알 수 있고.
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이렇게 잘 나가는 영화 그런 거를 이제 sweet spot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게 그 잘 나가는 게 뭐냐? 친숙성과 참신함의 가장 절묘한 조화.
음, 절묘한 조합.
예.
아,
그거가 이제 sweet spot인데, 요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가 예전에 싱큐베이션 오프라인 모임을 할 때 그때 토론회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어, 음, 네.
뭘 제대로 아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음.
어느 정도가 돼야 그 분야를 제대로 안다고 할 수 있냐?
아, 그러네요.
예. 그때 제가 한 얘기가 그때도 이제 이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 책을 가지고 얘기를 했고, 그때 한 얘기가 이거였어요.
어,
제가 그때 예를 들었던 단어가 덕후였어요. 덕후가 되면 그 분야를 잘할 수밖에 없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옹 이사님이 컴퓨터 하드웨어 덕후라면 이 질문에 바로 대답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지금 가성비가 가장 좋은 CPU가 뭐냐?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근데 덕후들은 그걸 알아요.
아, CPU로 한다고요?
예, 그때 하드웨어 덕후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어, 그거 아니에요, 그거? 인텔?
아니에요. 요즘엔 바뀌었어요. 지금은 AMD입니다.
어, 아, 그래요?
저는 하드웨어 좀 관심이 있어서 그런데 AMD가 싹 뒤집었어요.
AMD? 오, 어, 아, 주가 역전했죠.
요즘에 AMD가 훨씬 더 잘 나가요.
아,
그러니까 그게 주가에도 반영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그때 그 하드웨어 잘 하시는 분이 아, 지금 AMD 뭐뭐뭐가 제일 잘 나가요. 그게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자동차를 잘하는 사람이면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지금 나온 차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차가 뭐냐?
어,
자동차 덕후라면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분야를 잘 아는 사람이면 그 분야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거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이게 은근히 고차원적 사고입니다.
음,
왜냐하면 통계적 사고, 맥락적 사고, 재무적 사고가 다 합쳐져야지만 나올 수 있는 대답이거든요.
음, 가성비.
네.
어, 음,
근데 요 가성비가 어떻게 보면은 크리에이티브 커브도 가성비예요.
음,
그러니까 가성비가 가격대 성능 사이에서 최적의 지점을 찾는 거라면 sweet spot은 친숙함과 참신함 사이에서 최적의 지점을 찾아내는 거니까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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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가성비라는 게 보통 가성비 좋은 제품 이러면 많이 팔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게 sweet spot도 그 친숙성과 색다름, 뭐 참신성 이게 절묘하게 결합돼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를 찾는 거죠.
네. 그렇죠.
아, 그렇게 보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덕후가 돼야 된다. 그리고 그럼 덕후가 되는 방법이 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비가 돼서 예, COBOB 나오게 되는 그런 거였거든요.
음, 음, 음. 아, 소비구나, 이게.
네, <laughs> 소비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분야를 잘 알고 싶으면 그 분야의 거를 많이 소비해야 돼요.
아, 일단 많이 소비해라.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핵심은 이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소비를 해야 하냐?
어,
이거를 저희 이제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독서 경영이라는 이름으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매주. 왜냐하면 이렇게 그 책에서 배운 내용을 직접 업무에도 적용을 하고 사업에도 적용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 토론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소비를 할 것인가, 이 얘기를 한번 오늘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아, 음.
그러니까 막상 아마 이 소비라는 얘기를 저희 체인지그라운드 콘텐츠를 많이 소비하신 분들이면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웅 이사님도 하루 공부에서 몇 번 언급해 주시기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오랜만에 재독을 해가지고 좀 신선하네요.
네.
되게 색다르게 다뤄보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소비를 해야 될 것인지 이 적용에 대한 거는 책에 그렇게 자세하게는 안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토론 때 사람들이 저희 PD님들이 좋은 얘기를 워낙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어떻게 소비할 것인가?
음, 음, 어,
첫 번째, 의식적 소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무작정 관찰한다고 통찰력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아마 드라마 전문 작가가 수백만 명은 될걸요? 사람들 드라마 엄청 보잖아요. 심지어 드라마를 거의 빼놓지도 않고 매일 밤 10시 드라마를 놓치지 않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다 전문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의식적 소비를 안 해서 그래요.
음,
그냥 아무렇게나 본다고 통찰력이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책에서는 의식적 소비 중에 한 방법으로 뭘 얘기하냐면 현재 속한 분야나 연관성이 높은 자료를 중심으로 소비하라고 해요.
어, 어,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러니까 아까 뭐 자동차로 얘기하면 내가 자동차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요즘 나오는 자동차가 뭔지, 자동차 뭐 최신 경향은 어떤지, 그래서 자동차와 관련된 정보들을 소비하라는 거죠.
음,
그분이 그렇게 막 자동차 관련 소비를 하면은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데 생판 갑자기 꽃꽂이에 관한 거를 소비해봤자 자기 분야에 적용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랑 관련된 분야.
음,
요걸 독서로 비유하면 계독이 되겠죠.
음,
네. 그래서 관련된 분야를 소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하나를 추가하고 싶은 게 관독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볼 때 그냥 소비한 게 아니라 지금 소비해서 내가 얻은 정보를 어떻게 나한테 적용할 수 있을까?
음,
이걸 끊임없이 고민하고 의식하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어,
요건 또 독서의 관점에서 보면 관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점을 가지고 보는 거.
음.
그래서 첫 번째 소비 방법, 의식적 소비인데 그건 뭐냐? 계독과 관독이 있다.
아, 근데 이게 정말 맞는 말인 게 저도 이거 그 유튜브로 방송할 때 그리고 서평 쓸 때 또는 뭐 제가 직접 서평을 쓰고 유튜브에서 말하지 않아도 뭐 책터뷰로 그 저자분들을 모시고 인터뷰할 때 그 질문 다 만들거든요.
예. 네.
그게 일종의 다 관독이고 일종의 어떤 초점과 주제를 갖고 미리 준비해서 인터뷰이와 그 소통하면서 그거를 그 컨텐츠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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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터뷰 할 때 책 보면서 아, 요런 거 물어봐야겠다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보는 게 바로 관독, 그런 게 관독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게 뭘까? 그걸 고민하면서 또 책을 보거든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사실 저도 그런 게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은 다 그럴 거예요. 책을 봐도 아, 여기서 뭐 뽑아먹을 거 없나?
음, 어,
이거 항상 고민하면서 보게 되거든요. 예.
의식적 소비.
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아웃풋 소비입니다.
음,
예. 이게 계독과 관독을 해도 아시겠지만 인간의 뇌는 망각곡선을 따르기 때문에 다 까먹게 돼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중요한 게 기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냥 기록하는 것보다는 저는 특히 소비를 할 때 기록할 때는 이 방법을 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를 하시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고 블로그에 아, 나 무슨 무슨 영화 보고 왔다 이렇게 쓰는 거는 리뷰가 아닙니다.
음,
이 영화는 나는 좋았다 나빴다.
음,
좋았으면 왜 좋았다, 나빴으면 왜 나빴다. 그래서 이 영화의 특징은 뭐고 이렇게 분석하고 평가를 내리는 게 리뷰거든요.
음, 네,
이런 작업을 하면 작품을 깊이 있게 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소비의 깊이가 그냥 자연스럽게 깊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리뷰를 쓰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러면 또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난 무슨 평론 뭐 리뷰 이런 거 너무 어려워서 힘들 것 같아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한 줄 평이라도 좋습니다.
음,
한 줄 평이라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데 올려놓으시면 그게 나중에 찾아보면은 기억이 안 날 때 찾아보면 도움이 돼요.
아, 맞아요. 음, 예,
예. 그래서 뭐가 됐든 리뷰가 됐든 한 줄 평이 됐든 평가의 형식으로 반드시 기록으로 남겨두어라.
음, 음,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예, 소비는 즐거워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제가 이제 앞에서부터 계속 덕후라는 말을 썼잖아요. 이 덕후가 그냥 그걸 소비하는 것보다 즐기면서 덕후가 되면 그 소비의 효과가 엄청나게 좋아져요.
음,
하나 예를 들어 드리면 옹 이사님 주기율표 아시죠?
네, 어.
원소 주기율표. 거기 원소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 다 외운 사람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예, 그 외우라는 것만 외우죠.
없잖아요. 한 20개, 20번, 22번 뭐 이 정도까지만 외우잖아요.
음, 음,
솔직히 번호도 많고 그거 어떻게 다 외우나 싶잖아요.
음.
그런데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 아시죠?
어, LOL.
예, 예, LOL, 롤이라고 하죠.
음,
거기에 챔피언이 155명이 나와요.
어, 그렇게 많아요?
예, 그리고 아이템이 거의 200여 개가 나와요.
이거 밸런스를 어떻게 잡는데?
그냥 많이 만들어서 잡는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밸런스 어떻게 잡는데 그런데 그냥 많이 만들어서 잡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게 너무 숫자가 많잖아요.
어,
이걸 어떻게 다 외우나 싶거든요.
어,
다 외워요, 하는 애들은.
아,
예. 저도 한창 그거 할 때는 진짜 다 외웠어요. 모든 캐릭터가 어떤 스킬을 쓰고 이 캐릭터는 어떻게 공략해야 돼. 그러니까 단순히 그 캐릭터의 이름만 아는 게 아니라 아, 저 캐릭터는 나한테 돌진하는 기술을 쓰지.
음,
아, 저 캐릭터는 멀리서 미사일을 날리지. 이런 것까지 다 파악할 정도로 세세하게 다 외우거든요.
야.
근데 그걸 제가 암기하려고 노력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즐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진 거고, 외우는 데서 안 그치고 그 캐릭터를 분석하고 공략법은 어떻게 되고, 반대로 내가 그 캐릭터를 하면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이길 수 있고, 이런 통찰력까지 자연스럽게 다 획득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왜? 즐겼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주기율표 외우는 사람은 없지만 롤 챔피언 외우는 사람은 있더라.
네.
이걸 보면서 아, 즐기는 게 이렇게나 강력하구나.
음.
저는 이런 걸 새삼 좀 많이 깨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이건 많은 시도입니다.
음.
네, 소비에서 중요하게 생각해 볼 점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이 소비를 계속 해야 할 것인가.
음.
이게 만약에 그 지금 하고 있는 소비가 잘못된 방향이고 내가 공부하려는 분야에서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그 소비를 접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음.
그냥 무작정 소비를 하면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비와 동시에 창작도 같이 돼야 됩니다. 네, 시도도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음.
그래서 시도를 하게 되면 뭘 받을 수 있냐면 결과가 나오잖아요.
음.
그 결과가 여러분 피드백입니다. 그래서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소비가 올바른 방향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도, 그리고 거기서 얻어지는 피드백도 소비에서 중요하다.
아, 이거 진짜 맨 마지막에 많은 시도가 마음에 저는 가장 와닿는데 이게 그거거든요.
예. 네. 네.
제가 처음에 그 웅이사의 하루 공부 찍을 때 이게 계속해서 컨텐츠를 어떻게 보면 관독하고 그쵸?
그쵸.
관련 분야를 읽으면서 결국에는 이게 아웃풋으로 많은 시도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 했을 때 처음에 이제 박사님이라든지 고작가님이라든지 주변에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피드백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만들어야 돼요. 예.
제가 책만 읽는다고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받는다 해도 굉장히 그냥 뜬금없는 약간 추상적인 피드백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영상으로 찍어서 송출이 됐어.
특히 조회수라는 게 나오니까 이게 완전히 객관적인 피드백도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좋아요, 댓글에 싫어요까지 이런 걸 종합하면은 굉장히 구체적인 피드백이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소비의 방향이 바뀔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리고 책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없는지도 점검받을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제가 하나 이게 막 웅이사님 그 하루 공부 보고, 아, 하루 공부 보면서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많죠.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그걸 하면서 제일 많이 성장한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아, 맞아요.
<laughs> 예.
네.
저도 그런 거 많이 느끼거든요. 저도 콘텐츠를 만들면서 아니면 제가 싱큐베이션에서 리딩을 하면서 이렇게 토론 준비 같은 걸 하잖아요. 그럼 그거 다 끝난 다음에 느끼는 게 그거예요. 아, 여기서 제일 많이 성장한 게 나구나. 이렇게 소비를 하고 시도를 하니까 그냥 성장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진짜 이거 시도 진짜 중요해요. 이거 최근에 그 댓글에 이런 댓글도 달려요. 책터뷰 할 때 인터뷰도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진짜 옛날 거랑 지금 보면은 그게 좀 달라지긴 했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그 결정적인 이유는 많이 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하면.
지금 책터뷰 영상이 몇백 개예요, 벌써.
그렇죠. 몇백 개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사실 그 우리 애는 어떻게 배우는가 거기서도 이제 나오는데 많이 하면은 잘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배움이 에러 피드백이잖아요.
음,
에러들, 그 어색한 게 에러잖아요. 그것들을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잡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죠. 야, 그렇게 많이 하는데 어떻게 못할 수가 있냐. <laughs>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저는 그 말에 정말 100% 동의해요.
어,
많이 하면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왜 우리가 잘 못하느냐? 많이 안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 정말 내가 공부를 못한다. 그러면 충분히 많이 공부를 안 한 거고, 내가 독서를 잘 못한다.
음.
독서를 많이 하면 독서도 잘하게 돼요. 그래서 많은 시도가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소비가 그런 거잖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뭐 소비하고 뭐 일주일, 한 달 소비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아까 이거 누구야? 테드 사란도스랑
쿠엔틴 타란티노. 예.
쿠엔틴 티란티노 그 감독도 몇 년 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몇 년 했죠.
음,
예. 솔직히 그냥 그분들은 뭐 사춘기 이후부터 삶 자체가 영화였던 거죠. 엄청 많이 보고 그러니까 당연히, 물론 그렇게 많이 소비를 한다고 반드시 그게 성공으로 이어지는 거는 반드시 보장을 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how 아까 말씀 주신
예, 어떻게 그렇게까지 갈 거냐? 그 방법은 소비만큼 명확한 방법은 또 없거든요. 예. 세상에 소비를 안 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 사람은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성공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그렇죠. 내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다? 그럼 무조건 소비부터 하셔야 됩니다.
음,
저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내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하고 싶다라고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막상 이제 도전을 하려고 그러면 막막해요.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소비부터 해보세요. 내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그럼 뭐부터 해야 되느냐? 잘 나가는 사람들의 영상부터 찾아보는 거예요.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에 그런 분 나오잖아요. 그 잘 직장 다니다가 30대 이후에 아, 나 화가가 되고 싶어. 그래서 직장 다 때려치고 화가로 하신 분 나오잖아요. 그분이 하신 것도 딱 그거예요. 많은 소비랑 많은 시도.
음,
예. 그 결과 몇 년이 지나니까 예. 그 처음 그림은 진짜 개발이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는 자기 자화상을 그리는데 너무 멋진 그림이 나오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내가 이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다. 그런데 어떻게 하지? 잘 모르실 때는 일단 소비부터 해보시면 방향이 보입니다.
저 이거 생각났어요. 책에서 깨어있는 시간의 20%, 깨어있는 시간의 20%를 소비하라고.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하루가 24시간인데 뭐 그중에 깨어있는 시간이 16시간은 되잖아요. 그럼 16시간 중에 20%면 5분의 1이니까 한 3시간은 조금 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근데 이동하고 밥 먹고 뭐 이런 것도 빠질 수 있으니까 한 2시간, 2시간 정도.
예. 한 무려, 그쵸. 하루에 최소 2시간.
여유 있게 2시간.
이거 해보시려고 하신 분들 아십니다. 하루 2시간 빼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시간을 아끼고 아껴서 하루에 2시간씩 소비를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실력이고 이게 진짜 인생을 성공하는 핵심 비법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맞는 게 사실 그 아까 처음에 말씀해주신 sweet spot 그리고 가성비 이거 시장에서 반응이 있고 성공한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주류 시장에서.
네.
근데 그게 그렇게 쉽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에 2시간은 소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그러니까 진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하루 이제 퇴근하고 나서 솔직히 저는 이해가 돼요.
그래요. 퇴근한다.
퇴근하고 나면 솔직히 힘들고 그냥 눕고 싶고 TV 켜서 드라마 보고 싶고 그러거든요. 근데 드라마가 내 여기서 아까 말씀 계독을 해야 되잖아요. 책에서 말하는 현재 내가 속한 분야냐 아니면 나랑 연관성이 있는 분야냐 아니거든요. 그럼 그런 거를 소비해야 되는데 이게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내가 속한 분야를 계독하는 거는 필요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하는 방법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거기서 좋은 방법이 나왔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성공으로 가는 뭐라 그러냐, 그 기찻길 위에 딱 올라섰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성공의 고속도로.
그렇죠. 예.